구성, 구성 요소는 일단 샤프. 이게 나무토막으로 만들어서 좀 귀한 거거든요. N 오늘 산 거. 그리고 저 옛날 산 거. 다음은 사비연필, 연필 한 개와 네임펜, 빨간 샤프, 그리고 샤프 심 세 개. 그다음은 이게 다 영 점 오, 이거 두 개 영 점 오. 음, 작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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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입니다. 이렇게 하고
유치원 왔는데요, 엄마.
지우개 넣어보겠습니다.
학교 마쳤으면 바로 와야지, 마.
좀 시끄러워.
아이고, 씨, 자고 이게 지는 뭐 밥하고 해 먹냐.
자, 제가요 이제 이렇게 딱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아니, 왔다고 이제 간다고.
이게 여름 시즌 그거거든요. 제가 받아왔어요. 근데 배경 화면이 너무 예쁘길래 가져왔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어, 이걸 이렇게 분리해서 이것만 이렇게 잘라줘요. 그래서 여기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자르거나 여기 동그랗게 잘라서 여기 딱 뭘 핑크 종이라 붙이거나 라벤지 붙여서 하면 좋고요. 어, 이게 단순한 그런 종이라도 얼마든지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독하고 또 좋아요 표시하면 저에겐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짐을 해라.
아, 좀 시끄러워서 좀.
친구들한테 전화해갖고 얼마 시키고 이런 거나.